일, 이, 삼, 사, 이 번호가 적혀있는 공이 각각 두 개씩 있다. 이 여덟 개의 공을 그림과 같이 일, 이, 삼, 사, 이 번호가 붙어있는 네 개의 칸에 각각 두 개씩 들어가도록 임의로 담을 때 모든 칸에 칸의 번호와 공의 번호가 같은 공이 하나도 없도록 담을 확률을 P라고 하자. 이백팔십 피의 값을 구하시오. 네 개의 칸에 들어갈 확률은 모두 같다. 자, 공이 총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를요, 여기에 넣는 건데 이제 두 개씩 두 개씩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보면 첫 번째 칸에 들어가는 게 여덟 개 중에 두 개, 팔 씨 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두 번째 칸에 여기 여섯 개 중에 두 개 선택해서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개 중에 두 개. 그 다음에 마지막은 두 개 중에 두 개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이제 분할과 분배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보면 돼요. 여덟 개 중에 두 개 뽑아서 바로 여기 넣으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분할 분배 문제로 보면은 분할만 한다고 치면은 여덟 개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누기 때문에 이거를 이의 네 제곱으로 이렇게 나눠줘야 돼요. 아, 사 팩토리얼로 나눕니다. 이렇게 사 팩토리얼. 네 개가 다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네 개의 칸에 넣었기 때문에 분배해주면 사 팩토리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분할 분배 문제로 풀어도 되고 그냥 바로 분할하면서 분배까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분해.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분자. 분자는 똑같은 공이 안 들어가는 경우 세서 이 분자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칸이 일 번 칸 있고요. 일 번 칸, 그 다음에 이 번 칸, 삼 번 칸, 사 번 칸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숫자를 넣는데 제가 이 숫자들을 자, 일 두 개, 이 두 개, 삼 두 개, 사 두 개 이렇게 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확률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요 일과 요 일은 다른 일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좀 맨 처음 이 분모 계산할 때도 다른 걸로 본 겁니다. 요 이 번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다 다른 건데 일단은 제가 그냥 일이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바꾸는 경우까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 번 칸에 일단 들어갈 수 있는 게요. 일 번은 못 들어가니까 이 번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번이 두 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같은 게 이제 두 개 들어가는 경우 볼게요. 이 번 두 개, 그 다음에 삼 번 두 개, 사 번 두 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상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삼 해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일 번 칸에 하나씩 들어가는 경우 다른 게 이 번과 삼 번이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자, 이 번과 삼 번 그러면은 네, 이, 삼 말고 이, 사도 있고 삼, 사도 있겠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 번, 삼 번 들어가는 경우나 이, 사나 삼, 사는 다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한 다음에 곱하기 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나눠줘야 돼요. 이렇게 보는데, 자, 이 번이 두 개를 사용했어요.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자, 일 번이 두 개 들어가는 경우, 그 다음에 일 번과 나머지 하나, 지금 일 번과 삼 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일 번과 사 번이 들어갈 수도 있죠. 자, 이것도 보면, 이건 이 번은 이 번이 일 번 두 개랑 서로 바뀐 건데, 요거 일, 삼은 일 하나와 이 삼, 사 중에 하나죠. 근데 삼과 사는 아직도 등장 안 했기 때문에 일, 삼이나 일, 사는 또 상황이 똑같습니다. 이건 똑같을 거예요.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들어가는 경우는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삼, 사가 들어가는데 삼, 삼이 삼이 두 개, 사가 두 개 이렇게 들어가고 하나씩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삼, 삼이나 사, 사도 경우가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이제 이 경우 보면은, 자, 이, 일, 일이니까 삼, 삼, 사, 사 이렇게 남는데, 여기 삼, 사니까 여기 사 두 개는 일로 가고 삼 두 개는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자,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기다 제가 자, 가지수를 써보면 이때는 한 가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 삼인 경우 볼게요. 지금 일단 이 썼고, 자, 일, 삼이니까 남는 숫자를 한번 써볼게요. 남는 숫자가 일 하나 남고, 그 다음에 삼 하나 남고, 사 두 개 이렇게 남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남는데 이 사는 이쪽이 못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돼. 사 두 개는 여기 들어가고 나머지 일, 삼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거 잘 봐야 되는 게, 아까 제가 일, 일 두 개에서 다른 거라고 봤죠. 그러니까 요 일과 요쪽 일이 자리 바꿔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곱하기 이가 들어가야 돼요. 일과 일 다시라고 보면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일 다시 일 이런 경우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일 때문에 두 가지 경우 곱하기 이가 들어가고, 삼도 마찬가지, 삼, 삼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자리 바꾸는 게 똑같기 때문에 두 가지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이에서 이건 네 가지가 나와요. 이렇게. 아까 윗상황 같은 경우는 다 똑같은 숫자들끼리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이 분산돼서 들어가는 경우는 곱하기 이씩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 사 아까 상황이 똑같다고 했죠. 이것도 네 가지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삼인 경우 볼게요. 자, 이, 이 하고 삼, 삼 썼으니까 이제 일과 사가 두 개씩 남습니다. 여기 지금 남는 게 일, 일, 사, 사 이렇게 남아요. 근데 사는 여기 못 들어가니까 무조건 이쪽에 들어가야 돼요. 사, 사, 일, 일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한 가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것도 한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사인 경우 남는 걸 써보면 자, 일 두 개 남았고요. 자, 이 사용했고 삼 하나, 사 하나 이렇게 남았어요. 삼 하나, 사 하나 이렇게 남아요. 자, 근데 이 삼은 여기 못 들어가요. 삼은 무조건 이쪽에 들어가야 되고요. 사는 무조건 이쪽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쵸? 그러면은 자, 일이 이쪽에 하나, 사, 일, 삼, 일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겠죠. 자, 근데 요거는 보면 삼도 떨어져 있죠. 그쵸? 곱하기 이가 들어가야 되고 사도 마찬가지 곱하기 이, 일도 마찬가지 곱하기 이. 이가 세 번 곱해져서 여덟 개가 됩니다. 이렇게 여덟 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다 더해보면, 더해보면은 팔에 구에 십, 십일에 십구. 자, 열아홉 가지가 나와요. 그리고 아까 이거 세 개가 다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십구 곱하기 여기 십구 곱하기 삼이 이렇게 이 부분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삼 들어가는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나눠 볼게요. 자, 일이 이제 일이 여기 두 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일, 두 개, 그 다음에 일 하나에, 자, 이는 못 들어가요, 여기. 그러면은 음, 삼이 들어가는 경우 일, 삼, 그 다음에 일, 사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은 다 했고요. 그 다음 이는 못 들어가니까 삼, 사. 이렇게 삼, 사가 들어가는 경우, 그 다음에 사, 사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이 경우는요, 현재까지 보면 여기는 이제 사가 하나도 안 쓰였어요. 그래서 여기 사는 못 들어가니까 사 두 개는 무조건 여기 삼 번 칸에 들어갑니다. 사, 사. 그러면 남는 게 이, 삼 이렇게 들어가요. 자, 이것도 보면 여기 이가 두 개 있죠. 그 자리 바꿔도 같은 겁니다. 그래서 곱하기 이가 들어가고, 마찬가지 삼도 자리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곱하기 이. 그래서 이거는 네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일, 삼인 경우도요. 사 두 개는 무조건 여기 쓰여야 돼요. 이렇게 쓰이고, 남는 숫자가 일하고 이 하나 남죠. 이렇게 일, 이 이렇게 합니다. 보면 이가 자리 바꿀 수 있고요. 삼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도 바꿀 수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일, 이, 삼이 다 자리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가 세 번 곱해져서 이때는 여덟 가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경우는요. 자, 일, 이, 삼, 사가 한 번씩 다 쓰였어요. 남는 게 이제 일, 이, 삼, 사인데 요 삼은 여기 못 오니까 사는 무조건 이쪽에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는 여기 못 오니까 무조건 이쪽에 와야 돼요. 아, 여기 거꾸로 썼네요. 삼은 이쪽에 와야 되고 사는 무조건 이쪽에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일, 이가 두 개가 올 수 있고 사, 일이 올 수도 있고, 이건 또 갈라집니다. 이렇게 사, 이가 올 수도 있어요. 사, 일이면 삼, 이고 사, 이면은 삼, 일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 보면요. 자, 일, 일 두 개가 나눠져 있고 이도 두 개가 나눠져 있고 삼도 두 개 나눠져 있고 사도 두 개가 나눠져 있으니까 이가 네 번 곱해주면 되거든. 이의 네 제곱은 열여섯 가지가 나와요. 이렇게 열여섯 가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가 다 나눠져 있죠. 이것도 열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 보면요. 자, 남는 거 한번 써볼게요. 일 두 개 남아있고요. 자, 이 하나 썼고, 그럼 이 하나 남고, 삼 두 개 썼고, 사 하나 썼으니까 사 하나 남네요. 일, 일, 이, 사 이렇게 남습니다. 이 사는 무조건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사하고 일이거나 사, 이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 사, 일이거나 사, 이 이렇게 돼요. 자, 사, 일이면 남는 게 일, 이 이렇게 되고, 자, 사, 이면은 일, 일 이렇게 남습니다. 자, 위쪽을 보면요. 일이 나눠져 있고 곱하기 들어갑니다. 이도 나눠져 있어요. 삼도 나눠져 있고 사도 나눠져 있습니다. 다 나눠져 있으니까 이의 네 제곱. 그래서 이것도 열여섯 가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경우 보면은 일은 여기 붙어 있죠. 그렇죠? 이가 나눠져 있고 삼이 나눠져 있고 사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의 세제곱. 이건 여덟 가지가 됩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 이제 이거 볼게요. 자, 이, 삼, 사, 사. 자, 남은 숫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 두 개 남았고요. 이와 삼 하나씩 남았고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남았습니다. 자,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 보면은 자, 삼은, 삼은 무조건 이쪽에 들어가야 돼요. 삼은. 그래서 자, 일, 일이거나 일, 이 이렇게 두 개 있네요. 일, 일이거나 일, 이. 자, 일, 일이면은 이, 삼이 남죠. 삼하고 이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일, 이면, 일, 이면 일, 삼, 삼하고 일 이렇게 됩니다. 자, 자, 요 경우 보면요. 자, 일하고 사는 그쵸, 붙어 있는데 이와 삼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가 두 번 곱해져서 네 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이 경우는요. 자, 일도 떨어져 있고 이도 떨어져 있고 삼도 떨어져 있네요. 사만 붙어 있네요. 이의 세제곱 여덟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렇게 다 더하면 됩니다. 보면 십육이 세 개 이렇게 해서 사십팔 이렇게 되고요. 네, 팔이 하나, 둘, 세 개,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가 두 개니까 팔. 이거 다 더하면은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삼십이에 이렇게 더하면은 팔십. 전체가 여기는 팔십까지 됩니다. 이렇게 아까 십구 가지, 팔십까지. 그럼 팔십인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니까 팔십 곱하기 삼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이 값을 다 계산하면은 계산 결과 그냥 쓰겠습니다. 이건 이백팔십 분의 삼십삼 이렇게 되고요. 여기 이백팔십 피니까 이백팔십을 곱하면 되니까 최종 답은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